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소금 스턴트 조진입니다.
어, 아, 음악 좋아하는 사람들 많지. 많이 스턴트맨 많은데, 여기.
그러면 하나씩 보여드려도 될까요? 나
제가 제스처를 주실 테니까 몸으로 좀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.
음, 음, 음,
뭐야? 그 몸으로 표현하는 거 잘하네.
음.
미안하다, 사랑한다, 임수정의 연기가 보셨어요. 연기를 잘하신다고 하셨으니까 액션보다는
그러니까 아저씨, 내 맘대로 날 가라 마라 밀어낼 생각 마요. 하고 싶은 것도 있고 참아도 참아도 참아질 수 있는 게 있어. 알아? 니들하고 똑같은 감정을 가진 인간이라고.
연기 좀 더 보고 싶다. 그니까. 예. 근데 그 상대역을 위해서 똑같아요. 아니, 지난 방금 그 오디션 하셨던 그분은 가셨나?
아, 그, 아까 나 뭐 가셨어요?
앞에 계세요?
한 빨리 빨리 좀 불러볼래요?
눈물 안 보여?
엄마 안 보여.
그럴 수가 없어.
울지 마. 아! 어디 하는지 모르겠네. 아, 그거 했는데.
정말 잘했어.
미안해. 그리고 이 목걸이 돌려주려고 목숨 걸고 구했어.
아니야, 그건 준호 거야.
뭐 총이라도 한번 쏴보실래요?
아, 네.
액션 연기 좀 봐야 되니까.
네, 좋습니다.
예. 그 케이투 가져와봐요. 케이투. 오. 오. 그 왼손 들어서 이번을 납치해보세요. 납치! 아, 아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갈게, 갈게.
납치했습니다.
이제 협박합니다. 유혹, 유혹하면서 협박합니다.
아,
다 말해! 다 말해!
말하지 않는다면.
어, 말할게, 말할게.
다 말해!
알았어. 말할게, 말할게. 말, 어, 깜짝이야. 아.